这什么葡萄树啊？
嗯，他说好像还他们
哪里也下雨吗？
是会下雨的，那开始下几天了，连续8、9天的雨了。
你
我有好说说。
叫我上来收衣服都没下雨，收啥衣服？我爬个楼梯上来，好像都是全身乏力。
爬楼梯嘛，肯定都没力气，
今天人好像也不舒服，
知道吧？
没劲啊。
有没有发热啊？
没有，
有没有咳嗽啊？
咳嗽没有。
没有就没事。出门也有，我妈今天就出门了，那地上那个
嗯，买了点米多，还油嘛？
买了2袋，油是本来就有的，油是家里的，只是这个米啊，是买了，之前买了2袋米吃完了，
菜买了没有？
菜买了一点菜不多，我妈说菜反正街上有，就是米嘛，没得米吃啊，她去买米啊，拿个那个拖车啊，那边上那个拖车，嗯。
这个
他说他出去的时候看到有警车在那边，但是也没说，他就赶紧去买了2袋米拿回来。
哎呦，那我们在这边这个妈的这个开支不小。
肯定啦，你想想，之前刚那会儿多少菜，现在几个菜？
妈妈，刚才有信息。
啊，没事，我那信息不重要。
没事。他在干嘛？他在
学习啊。
一天开支这个真的是，
你都感觉到最近的菜都没以前那么好了。
那买不到菜呢。
是啊，肉都不吃了。等我们走了，你肯定要给点钱给他。
是啊。
就是去那边可以转账给些给我妈，肯定要给点钱的。
嗯，
他在住这么久。
我在这心都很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박사입니다. 저한테는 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이 딸이 저를 잘 상대를 안 해줍니다. 제 지적 수준이 좀 부족해서 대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진지하게 한번 요청을 했습니다. 따님, 저 좀 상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저는 인문적인 교양 수준이 부족해서 자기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들을 거라는 겁니다. 제 딸은 서양 철학을 공부를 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얘기를 해보면 저는 딸이 하는 말 잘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워낙에 딸이 하는 얘기에 나오는 그 사람 이름이라든가 그 사람들의 사상이라든가 이런 거는 저한테는 인터넷 찾아보면 나오는 두세 줄 정도의 지식 정도밖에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딸, 아빠가 공부하면 될 거 아니냐. 그러면 아빠가 좀 네 말을 알아들을 수 있게 입문할 수 있는 정도의 책을 하나 소개해주면 내가 그걸 열심히 공부해서 너하고 좀 대화를 시도해볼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헤겔을 읽어봐. 헤겔을 이해를 해야 그 다음 내가 이야기하는 철학자들의 말을 이해할 수 있을 테니까. 그래서 제가 헤겔을 읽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더라고요. 이 헤겔이라는 사람이 쓴 글은 앞에 문장을 이해를 못하면 그 바로 다음에 오는 문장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악전고투 하루에 한 페이지 정도씩 읽어나갔습니다. 그리고 27일째 되는 날 포기를 했죠. 그러니까 저는 26페이지 조금 넘게 읽은 셈입니다. 이 헤겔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거는 고등학교 때 배운 거. 헤겔이라는 사람은 변증법을 이야기했는데 어떤 생각이나 현상이 있으면 그게 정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반대하는 반대가 나오고 이 두 개의 생각이 대립하고 갈등하다가 서로 소화되고 융화돼서 합이라고 부르는 새로운 현상으로 발전한다. 뭐 이런 거였어요. 변증법이죠. 그리고 그러한 체계를 만든 사람이 헤겔이라는 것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을 했죠. 정. 헤겔은 정말 똑똑하구나. 반. 나는 정말 헤겔처럼 똑똑한 사람이 아니구나. 합. 그러니까 헤겔이 한 말을 그냥 받아들이자. 뭐 이렇게 생각을 했죠. 이렇게 저는 제가 헤겔 같은 사람의 사상을 이해할 만한 머리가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포기를 했고요. 딸은 그럴 줄 알았다면서 자기하고 어떤 사유의 담론을 하려는 그런 망상을 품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세상에 뭐 이렇게 똑똑한 사람만 살라는 법이 있습니까? 뭐 똑똑하지 않아도 뭐 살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사건이 저에게 상당히 영향을 끼쳐서 예전에는 이제 변증법이라는 생각을 별로 해보지도 않았고 사회적인 현상에도 관심이 없었는데 이 사건 이후로는 세상을 보면서 자꾸 왜 세상에는 한 의견과 반대 의견이 그렇게 대립을 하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이 그림은 블룸버그의 보도인데 중국의 공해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라졌다. 이런 시각으로 보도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을 가지고 어떤 유튜버는 보라, 중국의 공해가 얼마나 심한가. 중국의 공해가 한국에게 악영향을 주고 있다는 증거사진이다. 이런 내용으로 방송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어떤 SNS에서는 똑같은 이 그림을 꺼내놓고 보라, 중국의 오염이 사라졌지만 한국의 오염도에 변화가 없지 않은가. 자꾸 중국으로 인해서 한국의 공해가 영향을 받는다는 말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는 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똑같은 사실에 근거해서 두 개의 정반대 시각의 견해가 나온 것이죠.
사실 이런 상황은 비일비재합니다. 최근 중국의 물가를 놓고도 똑같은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2월에 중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5%를 넘게 뛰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돼지고기 가격이 135%나 가격이 올랐다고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를 했죠. 그러면서 물가가 너무 뛰어서 큰일이다, 이런 취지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미국의 블룸버그는 중국의 식품 가격보다는 코어 CPI와 PPI를 중점으로 보도를 하면서 보라, 이렇게 중국의 물가가 안정이 돼가고 있다 라고 보도를 한 것입니다. 똑같은 데이터를 놓고 해석은 서로 상반된 해석을 하는 것이죠. 어제 시진핑 주석이 우한을 방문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왜 우한으로 갔는가, 또 왜 지금인가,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것 역시 긍정적으로 보는 견해와 부정적으로 보는 견해가 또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시진핑 주석이 공사다망하고 우한이라는 지역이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친히 우한까지 행차를 했다고, 얼마나 훌륭한 일인가, 이런 식으로 관영 매체를 중심으로 여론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소위 위대한 나의 조국, 이런 맥락이죠. 반면에 주로 해외에 있는 반체제 매체들은 비판을 쏟아붓고 있죠. 중국의 코로나 사태가 이 지경이 된 그 원흉이 당신 아니냐. 그리고 리커창 총리라든가 다른 국가 지도자들이 우한을 방문할 때 자기는 겁나서 얼굴도 안 비추더니 이제 와서 다 수습을 어지간히 해놓으니까 이때서야 느지막이 와가지고는 숟가락을 얹으려 하느냐, 이렇게 비난을 하고 있죠. 그럼 진실은 무엇일까요? 해석은 이렇게 두 가지 상반된 해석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똑같은 사실이죠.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이미 시각이 정해진 것, 요즘 말로 해서 기승전 친중 또는 기승전 반중, 이렇게 돼 있는 보도들은 잘 보지 않게 됩니다. 또 보도를 본다 하더라도 거기서 지적하고 있는 팩트를 찾아서 보려고 하지 그 사람들의 해석은 가급적 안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논조가 이미 결정되어 있으니까 말이죠. 저는 가급적 이런 사전적인 논조를 배제를 하고 팩트가 무엇인가를 찾아서 그 팩트만에 의한 해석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번 일도 일단 시진핑이라는 개인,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라는 정당, 그리고 중국이라는 국가, 이런 것을 좀 떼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느 한 국가에 대규모로 전염병이 퍼져서 난리가 났을 때 그 국가 지도자가 현장을 방문하는 것이 맞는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여기에도 두 가지 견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지금 현장에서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실무자들이 정신이 없는데 여길 또 윗사람들이 찾아가서 보고해라 뭐해라 자꾸 이런 식으로 부담을 주면 안 된다. 현장의 실무자들이 자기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그러한 방문은 자제해야 된다. 이제 이런 견해가 하나 있을 수 있고요. 또 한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 현장 일선에 무엇이 필요하고 어떤 상황에 있고 어떤 조치를 해줘야 되고 어떤 지원을 해줘야 되는지를 빨리 가서 알아보고 그것들을 빨리빨리 지원을 해줘야 이러한 사태 수습에 도움이 된다라고 보는 그런 견해도 있죠. 다 일리가 있는 일이어서 그때그때 상황에서 판단을 해야 되는 일 같습니다. 제가 이해하고 있는 것은 시진핑 주석이 한번 어디를 방문하려면 그 현장에 주는 부담이 엄청나게 많다는 겁니다. 그 일대 수키로 이내에 교통 통제는 물론이거니와 도로 통제, 건물도 비우죠, 창문도 밀봉하죠, 사람들에 대한 조사도 하죠, 공안도 쫙 깔려야 되니 사실 우한에 시진핑 주석이 방문한다는 것은 우한시로서 엄청난 부담이 되는 그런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 시진핑 주석이 우한을 방문하지 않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 또 중장기적으로는 국가 지도자가 어디를 방문하는 게 이 정도로 큰 국력을 써야 하고 부담을 줘야 하는 이런 일이 된 것은 그 체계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시진핑 주석의 입장에 자신을 한번 대입해서 생각을 해보면 시진핑 주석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의 초기에 안일한 대처를 한 것이 사실이죠. 그래서 우한을 신속히 봉쇄해야 된다는 리커창 총리의 그런 제언도 거절하고 춘절 분위기를 망치지 마라, 이런 식의 의사결정을 했었으니까요. 그러므로 신속하게 우한 바이러스 대책 영도 소조의 조장인 리커창 총리가 우한을 방문하고 난 지 얼마 안 돼서 시진핑 주석이 우한을 간다면 우한 시민들로부터 아주 냉랭한 눈빛을 받았을 것이 틀림없었죠. 아마 그러한 시기에 우한을 방문하고 싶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일이 어느 정도 수습이 되고 정리가 다 된 후에 그때 어스렁어스렁 나타난다면 이 또한 비난을 받기에 충분하죠. 결국 시진핑 주석이 우한을 방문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라는 것은 바이러스 초기에 안일한 대응에 대한 이슈는 사그러지고 완전한 해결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남아있지만 괄목할 만한 진전이 있기 때문에 우한 사람들이 기쁘고 또 수고한 사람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그 시점, 바로 그 시기겠죠. 제가 생각할 때는 우한 및 후베이 지역 외에는 새로운 확진 환자가 생기지 않게 된 지금 요 시점이 시진핑 주석 입장에서는 가장 최적의 방문 시기라고 그렇게 판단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몇 가지 사건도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좀 이해가 되죠. 바로 얼마 전에 순춘란 부총리가 우한의 한 아파트 단지를 방문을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현지의 관리들이 나와서 아파트 단지 앞에다가 여러 가지 지원 물자도 쌓아놓고 야채 같은 식자재 같은 것도 갖다 놓고서 쇼를 했습니다. 그래서 순춘란 부총리가 아, 잘 물자가 공급이 되고 있군요 하고 돌아서서 나갈 때 그 아파트 위층에 있는 주민들이 큰 소리로 고함을 질렀죠. 이거 다 가짜입니다. 형식주의요. 이렇게 말입니다. 중국에서 형식주의라는 말은 우리나라의 전시행정이라는 말에 가까운 것으로 실제와는 달리 잘 포장해서 위에 보여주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중국에서는 이런 일이 잘 안 일어나죠. 모두들 누가 꼭 가르쳐주지 않아도 알아서 이러한 시나리오에 협력을 해주니까 말이죠. 그런데 이런 외침이 터져나온 것은 그만큼 우한의 상황이 열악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틀림없이 순춘한 부총리가 방문해야 되는 단지를 선정할 때 아무래도 상황이 좋은 곳을 선정하지 않았겠습니까? 소문으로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난 다음 날 그 아파트에 여러 가지 물자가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저는 그것도 조금 이상했었습니다. 보통은 이런 식의 사건이 발생하면 공안들이 그 사람을 찾아서 잡아가서 너 왜 그런 얘기를 했어? 무슨 속셈으로 그렇게 한 거야? 하면서 여러 가지로 압박을 가하는 게 보통이거든요. 그런데 그 아파트에 오히려 물자가 도착했다는 얘기를 듣고 중국 공산당이 급하긴 급한 모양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시진핑 주석이 우한을 방문했을 때 바로 그 똑같은 아파트 단지를 방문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앞뒤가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진핑 주석이 이 아파트 단지를 방문할 때 지난번에 그 가짜입니다, 형식주의입니다 라고 외쳤던 것과는 달리 이번에는 주민들이 창문을 열고 손을 흔드는 이제 그런 모습이 이 뉴스에 나왔죠. 그렇지만 해외 반체제 인사들의 트위트에 따르면 이렇게 손 흔든 주민들의 집집에는 공안이 두 사람씩 파견이 돼서 뒤에서 지켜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좀 공평을 기하기 위해서 말씀을 굳이 드린다면 이렇게 공안이 가서 있는 것은 미리 사전교육을 하고 위협을 해서 손 흔들어라, 찬양해라 이렇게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일반적으로 시진핑 주석이 어디를 방문을 했을 때 그 고층에 있는 창문이 열리는 그런 경우에는 언제나 그 집에 공안이 한두 사람씩 들어가서 경호를 합니다. 지난번에 상해 수입 박람회 할 때에도 그 박람회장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 집집마다 공안들이 들어갔었다고 하거든요. 또 하나 짚이는 사건은 우한의 팡창이웬이 해산된 것이죠. 우한에 그동안 임시로 만든 대형 군용병원 팡창위원이 14개가 만들어졌었는데 한 병원마다 약 1000명 정도씩 수용이 가능했다고 하죠. 이 팡창위원들이 환자들이 다 퇴원하면서 이제 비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팡창위원들이 없어진다는 것은 우한이 이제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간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아주 좋은 사건이죠. 하지만 엄청난 행사로 치러질 줄 알았더니 아주 조용히 뉴스가 지나가서 좀 이상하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14개 황창위원 중에 13개는 이제 문을 닫고 해산을 하고 하나를 남겨두었었는데 거기에 이제 시진핑 주석이 방문을 한 거죠. 아마 시진핑 주석의 방문용으로 하나를 마지막까지 남겨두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시진핑 주석이 그 황창위원까지 방문을 했지만 정작 환자들이나 의료진을 만나지를 않은 겁니다. 그리고는 그 황창위원 안에 있는 대형 회의실에서 화상회의를 통해서 환자들 그리고 의료진과 대화를 한 거죠. 해외 화교 매체들은 이건 정말 어이없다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화상회의를 할 것 같으면 뭐 베이징에서 해도 충분한데 뭐 우한까지 오는 사단을 떨더니 병원까지 가서는 그래 고작 화상회의를 하느냐 이렇게 비판을 한 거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위험한 질병이 들끓고 있는 그런 험난한 곳에 국가주석이 거기까지 간 것만 해도 이미 충분히 성의를 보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같은 사람이야 시진핑 주석이 우한을 가거나 말거나 별로 상관이 없죠. 저의 생활과는 별로 관계가 없으니까 말이죠. 그렇지만 하도 언론과 미디어에서 보도되는 사실들이 한 보도와 또 상반되는 보도가 이렇게 맨날 나오다 보니까 저는 자꾸 이것을 해석해보는 이제 그런 습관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느끼는 것은 정도 보이고 반도 보이는데 합은 별로 잘 안 보인다는 것이죠. 저는 이렇게 중국 뉴스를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언제나 무슨 얘기를 하던 기승전 친중 그리고 기승전 반중 이런 의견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번 시진핑 주석의 우한 방문에 대해서도 기승전 친중파는 정말 주석이 자상하고 우한이 이제 정상화됐고 중국이 성공적으로 코로나19 바이러스 사태를 수습하고 있다, 그런 긍정적인 취지의 이야기를 계속할 것이고, 또 기승전 반중의 시각에서는 중국 정부가 발표하고 있는 통계도 믿을 수가 없고 사실도 믿을 수가 없고 더 많은 사람이 죽었을 것이고 더 많은 불행한 일들이 일어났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저한테는 이 헤겔의 변증법과 마찬가지로 피상적으로만 알고 있는 책이 하나 있는데 중용입니다. 읽어보긴 했죠. 근데 무슨 뜻인지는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가 텔레비전에서 하는 도올 김용옥 선생의 중용 강의를 들은 적이 있는데 다른 것들은 다 기억이 안 나고 한마디만 저한테는 인상 깊게 남았습니다. 그것은 김용옥 선생이 중용이라는 것은 양극단의 중간, 평균치 이런 것을 택하라는 것이 아니고 반대 의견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왜 그러는지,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 이런 배경과 맥락과 이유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이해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했었거든요. 저한테는 그것이 굉장히 인상 깊게 뇌리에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정, 반, 합으로 진행되는 것이 변증법이라면 정과 반이 나오고 합이 잘 안 나올 경우에 그 합을 도출할 수 있는 중간 과정이, 그 프로세스가 중용인 것은 아닐까. 그래서 제가 이 중국 뉴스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면서도 언제나 한 주장과 그리고 반대 주장, 이 양쪽의 의견을 왜 그러는지 그 배경 그리고 그 맥락 이런 것들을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